여러분 안녕하세요. 뭉치영어의 박앵커입니다. 오늘은 헷갈려 하시는 단어 두 개, trace 그리고 track에 대해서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문장을 잠깐 보세요. 경찰은 핸드폰 발신 위치를 추적해서 용의자가 있는 장소를 파악했다. 그리고 걔가 뭐하고 다녔는지 추적해봐. 이 두 문장에서 추적을 나타내기 위한 영단어가 뭘까요? Trace 또는 track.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As the nation's housing rental prices keep soaring.
자, 우선 첫 번째 문장의 영어 버전을 살펴볼게요. 경찰은 핸드폰 발신 위치를 추적해서 용의자가 있는 장소를 파악했다. 영어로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The police traced the suspect's mobile phone and tracked him down. The police traced the suspect's mobile phone and tracked him down. 동사 trace를 쓰는 게 맞는데요. Trace의 핵심 포인트는 현재 시점에서 뒤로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애당초 발신 장소, 발신 위치가 어디였는지 거슬러 올라가고 역조사를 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동사 track down을 사용했는데요. Track down은 track보다 좀 더 강한 어감으로 사용된 거예요. Track down somebody라고 얘기하면 누구를 찾아내다, 뭐 추적해서 소재지를 파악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 어, 걔가 뭐하고 다녔는지 추적 좀 해봐. 자, 이거를 영어로 옮길 때 요때도 trace를 사용하는 겁니다. Trace what he has been doing. Trace what he has been doing. 자, 과거의 행적을 조사하는 거니까 trace를 사용하는 게 맞아요. 동사 trace의 사전적인 뜻을 살펴보면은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추적하다, 추적해서 찾아내다. Track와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요. 어, 기원 원인을 추적하다. 이게 핵심 포인트인 겁니다. 요즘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말이 이거 아닙니까? 확진자의 동선을 추적하다. 동선을 추적한다는 게 미래의 동선이 아니라 과거의 동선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를 영어로 conduct contact tracing, conduct contact tracing 이라고 얘기를 해요.
Call trace incomplete. Call trace incomplete. Call trace incomplete.
And no trace of radioactivity. And no trace of radioactivity.
이번에는 동사 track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문장을 보시면 걔가 뭐하고 다니고 있는지 추적 좀 해봐. 자, 요거는 과거부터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아우르는 개념 아닙니까? 뭐를 하고 다니는지 추적해봐 라고 얘기를 영어로 얘기한다면 track what he has been doing, track what he has been doing 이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러니까 핵심 포인트는 과거도 조금 포함되어 있지만은요, 현재 뭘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도 뭐를 하려고 하는지 그 동향과 동선을 파악하라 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Track의 사전적인 뜻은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람들이 걸어다녀서 생긴 길, 명사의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사람, 짐승의 발자국. 그리고 중요한 게 요거예요. 자취 등을 따라서 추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부터 미래까지의 그 의미 중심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리고 명사 track은 명사 trace와 좀 많이 비슷하게 혼용하기도 하는데요. 차이가 있습니다. Trace는 연한 흔적이에요. 뭐 흔적, 기미를 남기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trace에 해당이 되고, 그리고 명사 track은 조금 더 뚜렷한 발자국이라든지 어, 명확한 흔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든다면 그 어디에도 흔적이 없었어 란 말을 trace를 사용해서 얘기해 보면 There was not a trace anywhere. There was not a trace anywhere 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명사 track의 예로 어, 곰은 눈 속에 뚜렷한 발자국을 남겼어. 자, 요게 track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The bear left tracks in the snow. The bear left tracks in the snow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아무튼 동사 track은요, 과거도 포함이 조금 되어 있을 수가 있지만 현재부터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의 관점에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We need to track every shipment. We need to track every shipment.
To track down a runaway bride. To track down a runaway bride.
제가 추가로 인터넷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러한 좋은 설명이 나와 있어요. When you trace a cell phone call, you try to determine its origin. 자, when you trace a cell phone call, you try to determine its origin. 아까 설명드린 거와 비슷한 내용이죠. 그 발원지, 발신지를 추적하다라는 의미가 trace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when you track a cell phone, you monitor its current location right now and follow it wherever it goes in the future. 자, 그러니까 동사 track은 현재가 중심이 되는 거죠. 현재부터 앞으로 어떻게 되어가는지, 어떤 통화를 하는지 추적 조사를 하는 거예요. 자, 아무튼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요, 이 뭉치 단어를 기억하면 좋겠어요. Trace the phone call. 자, 전화의 그 발신 위치를 확인하는 거죠. 그리고 track the shipment 하면은 선적이 어떤 경로로 어디로 나아가는지를 파악하다. 이게 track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응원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I'll see you again next time.
I'm just good at caring too much. Is it too much to ask that you we?